네, 줌마 리복스는 2014년 4월을 계기로 해서 만들어졌어요. 처음에는 세월호 참사를 기리는 노란 리본을 만들고 지금까지 만들고 있으면서 이제 그만큼 리본 수요도 많지 않고 해서 기본은 리본을 만들면서 함께 회원들과 다른 샤브작 샤브작 뭔가를 해보자 해서 단체 등록을 하고 그 지원 사업도 받고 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우리가 랜선으로 만나서 그런지 회원님들이 지금 표정이 너무 굳어지세요. <laughs> 웃으셔도 됩니다.
저희 줌바 리봉스는 올해 저희가 그 어반 스케치라는 그런 거를 같이 이제 하고 있는데요. 여행지나 아니면 우리가 그냥 일상 속에서 보여지는 그런 그림들을 이제 스케치한 후에 이제 그림으로 그리는 그런 활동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지는 이제 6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참여하신 분들 굉장히 많고 또 나오셔서 굉장히 또 새로운 이렇게 저희가 이제 뭔가 붓으로 그린다는 게 사실은 이제 오랜만에 하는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좀 낯설기도 하고 이제 두려움도 처음이라 많이 있었는데 이제 또 한 번 하시고 또 두 번 하시고 나니까 이제 자신감도 생기시고 이제 이걸 또 즐겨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이거 하면서 또 뿌듯함도 느끼고 그리고 또 새로운 조합원, 같이 하시는 이제 모임원들도 많이 생기셔서 저희가 보람있고 또 재미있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더 부연 설명하자면요. 저희가 구사업으로 양성평등과 문화예술과, 그 지원사 문화예술과에서 받는 게 어반 스케치와 하반기에 이제 뜨개질을 할 거고요. 양성평등과는 저희가 돌봄을 하고 있어요. 발달장애인 청소년을 암벽장으로 해서 그 청소년 돌보고 있고, 저기 서구 관내에 돌봄 센터가 있어요. 거기 돌봄 센터에 여성들과 함께 음식 나눔 만들어서 음식 나눔 할 계획도 있고요. 그래서 작년에 양성평등과 첫 공모사업을 했고요. 올해는 문화예술과 두 개의 과에서 지원 사업을 받고 하고 있고, 그 외에 저희가 다양한 지원 사업 없이 하고 다양한 사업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함께 돌봄이라는 그 주제로 해서 지원 사업 없이 하고 있는데, 저희 목표는 지원 사업 없이 앞으로도 한번 해보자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인간은 좋았던 것도 관계성, 나빴던, 어려웠던 것도 관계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그런데요. 새로운 사람은 가급적 이제 만나지 말아라. 있는 사람은 소중히, 소중히 함께 관계를 유지해라. 그래서 저 또한 맺어진 인연이 뭐 1, 2년 된 사이가 아니니까 함께 끝까지 우리가 마무리할 때까지 그러고 떠나서 우리는 아마 이 사업이 마무리돼도 계속 만나고 있을 확률이 높지요. 그래서 이 소중한 사람들과 즐겁게 살고 싶어요.
이렇게 함께 공동체나 아니면 이렇게 같이 협동하면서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한다는 게 어느 순간부터는 참 보람되고 제 마음속에 참 뿌듯하고 너무 행복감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점점 이렇게 이제 자꾸 이렇게 가까이 하게 되고 함께 하게 됐는데, 여기 대표님이 워낙에 또 많이 활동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곁에서 이렇게 보면서 따라하기도 하고 함께 하기도 하는데 참 그 부분이 참 많이 감동 깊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선생님은?
저도 <clears throat> 이제 같이 활동을 하면서 이제 우리 조주희 대표님이 이제 다방면으로 정말 활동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정말 이제 그런 의미 있는 활동 같은 건 뭐 세월호 활동이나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데 이제 같이 동행하고 싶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같이 손 넣어주고 싶을 때가 있는데 못 해줄 때가 좀 아쉬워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근데 우리 작은 손 하나하나 보태지는 게 또 큰 힘이 되잖아요. 우리 활동하는데 그 시너지가 굉장히 큰데 이제 그럴 때 같이 동참 못 해주는 거 그때가 좀 마음 한켠에 조금 아쉬움이 남았고요. 그리고 또 계속해서 힘들지만 어떨 때는 제가 이제 그런 말을 해요. 좀 힘을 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다. 열심히 활동하는 거 좋은데 가끔 이제 힘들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힘을 가지면서 좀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또 열정이 넘치시다 보니까 <laughs> 너무 이제 열심히 하시는데 이제 또 이제 그런 거 바라볼 때, 볼 때마다 또 저희가 또 작은 힘이지만 같이 동참해주고 또 응원해주고 또 지지해줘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미 힘을 많이 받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에 계신 선생님.
네. 아니, 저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제가 하고 싶고 저의 즐거움이나 힐링이나 이런 걸 위해서 참여했다고 하면은 지금 지나와 보니까 굉장히 성장을 되게 많이 했어요. 나로 시작했지만 이제 우리 또 공동체 또 사회적인 이렇게 기부나 또 나눔까지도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여러 사람들하고 하다 보니까 그걸 배웠다고 이렇게 배워진 것 같아요. 배움의 장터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그만큼 이렇게 공동체나 이런 활동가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나의 성장이 굉장히 좋아졌다. 그리고 보는 시각도 좀 더 달라지고 나의 욕심도 내려놓게 되고 배려를 배웠고 이래저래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좋은 사람들도 되게 정말 많이 만났고 그래서 계속 끈을 놓고 싶지 않다는 그런 느낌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준마리 봉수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도 충만동의 준마리 봉수에 끝없는 응원을 보내드리고 지지와 함께 항상 탄탄하고 즐기는 마을생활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준마리 봉수 응원해주세요.
<laughs>